지난주는 우리가 마지막 심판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나눴다면 이번 주 말씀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앞으로 십일 장은 전체가 다 이제 믿음에 대한 이야기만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회를 통해서 진정으로 믿음이 키워지는, 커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전체 주제를 이렇게 잡았는데요. 믿음으로 살자라는 것을 이제 주제로 각절 말씀 나누겠습니다. 먼저 삼십팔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 뒤로 물러가면 내 혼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라는 것은 하박국서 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근데 바울이 갑자기 왜 이제 믿음으로 살라는 얘기를 왜 했냐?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했는가 하면 앞에서 얘기했었죠. 유대인들이 어려움이 뭐였죠? 큰 싸움을 싸워야 되고 비방과 고난을 받으면서 재산까지 노략을 당하고 있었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인내하는 그 유대인들이, 아직까지 기독교에 남아있는 유대인들, 그 유대인들이 너희 의인이다 라는 걸 칭찬을 하면서 동시에 그렇다면 너희가 의인이라면 의인은 하박국이 얘기했던 것처럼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이걸 권면하기 위해서 바울이 이 얘기를 선포를 한 거죠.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이 뒤로 물러갔다. 그 어떤 사람이라는 거는 유대교로 돌아가는 사람을 얘기하는데요. 그 사람이 구원을 위해 앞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뒤로 물러가서 유대교로 돌아가 버렸다. 이렇게 되면 이건 정말 문제가 심각한 거다, 이건. 라는 것을 바울이 이제 경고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내 혼이 그를 기뻐하지 않는다고 얘기하는데, 그 혼이라는 건 여러분 그 영혼육을 가리킬 때고 혼도 있지만 그 혼이 또 어떤 걸 가리킬 때 혼이라고 그랬었죠? 그 전인격을 가리킬 때도 혼이라고 그랬었죠. 그 사람 자체를 가리킬 때. 그러니까 여기서의 혼은 이제 전인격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영과 혼과 육신 모든 거를 다 동원해서 너 그런 사람을 전혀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십팔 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이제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그런데도 어떤 사람이 유대교로 돌아가 버린다면 나는 그 사람을 전혀 기뻐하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워하는 것이죠. 자, 이어진 삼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에 이르는 자들에게 속하지 아니하고 믿어서 혼의 구원에 이르는 자들에게 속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멸망에 이르는 자들에게 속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그 유대교로 돌아가는 자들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멸망에 이른다는 거예요. 그것을 앞에서 벌써 두 번 정도 경고를 했었었죠. 그 히브리서 육 장 육 절에서 만일 떨어져 나가면 다시 그들을 새롭게 하여 회개에 이르게 함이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기독교를 믿, 믿, 믿었다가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 버리면, 믿음을 버리고 돌아가면 그런 사람은 다시 돌아갈 가능성이 거의 없다. 예, 이걸 경고를 했고요. 그리고 또 지난 십 장 이십육 절에서도 진리에 관한 지식을 받은 뒤에 복음이죠. 그걸 고의로 죄를 지으면, 그러니까 유대교로 돌아가 버리면, 그러면 다시는 죄들로 인한 희생물에 그 사람을 위한 그, 그 용서해 줄 수 있는 희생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서받지 못한다는 뜻이죠. 예, 그렇게 된다라는 거를 두 번을 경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다. 유대교로 돌아가면, 그러니까 절대로 돌아가면 안 된다는 거를 바울이 아주 신신당부를 하는 거예요. 간곡하게.
자, 그래서 믿어서 우리 혼의 구원에 이르는 자들에게 우리는 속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기독교에 남아있는 그 유대인들은 끝까지 믿음으로써 혼의 구원에 이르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믿어서 일단 영의 구원은 받았죠. 그리고 아직까지 믿음이 좀 불안정한 상태인데 끝까지 혼의 구원을 이루어가서 결국 혼의 구원까지 이뤄내는, 그래서 완전한 구원을 이루는 그 일을 너희가 해, 아, 그 사람, 그런 사람이 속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구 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는 유대교로 돌아가 멸망에 이르는 자들이 되지 말고 끝까지 믿어서 혼의 구원에 이르는 자들이 되어야만 한다라고 권면했다는 것이 삼십구 절의 의미이자 십 장 전체를 마무리한 이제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십일 장으로 넘어가서요. 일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 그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이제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 말을 했는데, 그럼 뭐 어떻게, 뭘 어떻게 믿으라는 얘기냐? 그게 어떻게 믿는 게 의-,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냐? 라고 이제 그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적용 시간에 이제 말씀을 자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일 절 자체의 의미는 이게 워낙 유명한 구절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자체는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잠깐 맛배기로 말씀드리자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체요. 이게 뭔 뜻입니까? 믿음은 내가 바라는 것들의 실체다. 이게 뭔 소리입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을 실체로 만드는 그 능력이라는 뜻입니다. 뭔가 엄청난 걸 들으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믿음은 내가 바라는 것들을 실체로 만들어내는 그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자, 그럼 보이지 않는 것들의 그 증거, 이거는 뭔 뜻입니까? 내가 믿는다는 것은 뭔가를 믿잖아요. 그 믿으면 그것은 내가 지금 보이지 않는 것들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다는 걸 증명하는 셈인 거다. 이런 얘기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천국은 우리 눈에 안 보이죠? 그렇지만 천국을 내가 있다는 걸 믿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실제로 그것이 있다는 것이 그 증거라는 거예요. 내가 믿음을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그게 증-, 증거라는 거죠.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약간 애매하게 느껴지시겠지만, 자, 요런 의미라는 걸 대충 아신 상태로 잠시 후에 적용 시간에 자세하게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절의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을 실체로 만드는 능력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그 증거다라는 것이 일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으로 장로들이 좋은 평판을 얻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장로들 얘기하는데요. 장로들은 보통 그 교회의 목사들이죠. 당시에 목사들 또는 감독들 뭐 이런 사람들이 장로들인데, 여기서의 장로들은 이제 교회의 장로들이 아니라 그 앞으로 십일 장에서 쭉 얘기하는 그 믿음의 조상들, 그러니까 때로는 성경에서 장로들은 그 지도자들을 의미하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십일 장 전체에서 나오는 그 믿음의 지도자들, 네, 그들을 의미합니다. 뭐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비롯한 뭐 모세, 뭐 여호수아 뭐 이런 사람들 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장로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장에서 언급하는 믿음으로 승리한 조상들, 그 사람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조상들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좋은 평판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얘기하고 싶은 게 이거죠. 너희가 그렇게 행위를 열심히 강조하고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고 사실 너희가 얘기하지만 사실 너희가 알고 있는 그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서부터 비롯해서 쭉 그 믿음의 조상들은 전부 다, 다 행위를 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칭찬받은 게 아니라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좋은 평판 받은 거고 사람들에게도 좋은 평판 받은 거다. 이거를 바울이 증명해내는 거죠. 이제 앞으로 쭉 있을 그 인물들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이거를 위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믿음의 조상들을 언급해서 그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용기를 줍니다. 자꾸 유대인들이 꼬시잖아요. 믿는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다. 네가 행위를 열심히 해야지 무슨 믿는다고 구원받냐고 바울 막 거짓말이다 막 이렇게 유혹을 하니까 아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가 행위를 열심히 해서 조상들이 받은 게 아니라 믿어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너가 깨달아야 된다. 이거를 바울이 계속해서 용기를 주는 거죠. 어, 깨달으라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어야만 구원받는 거죠. 자, 그래서 십이, 아, 이 절 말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조상들은 믿음으로 좋은 평판을 얻었다라는 것이 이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을 통해 우리는 세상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깨닫나니 그런즉 보이는 것들은 나타나 보이는 것들로 만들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이제 바울이 이제 믿음의 예를 들거든요. 그 십일 장 전체가 이제 믿음의 예들이기 때문에 뒤에서는 인물들에 대한 이야기를 드는데 처음 시작을 할 땐 창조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를 이제 예를 듭니다. 자, 그런데 믿음을 통해 우리는 세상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깨닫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그 창조가 안 됐으니까요. 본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그런데 그렇다는 사실을 깨닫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걸 깨닫죠. 그리고 그거를 인정하고 있거든요. 그거 왜 그렇습니까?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거를 먼저 믿었기 때문에 믿고 난 다음에 가만히 세상을 돌아가는 걸 가만히 살펴보니 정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인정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거를 안 믿은, 안 믿는 사람들은 아, 저는 말도 안 된다. 무슨 창조하냐. 이렇게 되는데 먼저 그걸 믿으면 이게 깨달아져요. 그 인정이 되죠. 하나님께서 그 창조하셨다는 것이, 말씀으로 지어주셨다는 것을. 자, 그런데 바울은 왜 굳이 창조를 믿음의 예로 처음 시작할 때 이, 이 예를 왜 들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적용 시간에 예, 왜 그렇게 됐는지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하반절을 보시면 보이는 것들은 나타나 보이는 것들로 만들어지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바울이 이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눈에 보이는 물질들의 상호작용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선포해요. 그 과학자들은 얘기하죠. 가스 구름하고 뭐 암석들하고 뭐, 뭐 기체들 그것들이 섞여가지고 뭐 충돌하고 뭐 빛 쐬고 막 하다 보면 이게 뭐 바위가 암석이 만들어, 이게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어쨌든 그렇게 돼가지고 이것들이 뭐 서로 뭐 물과 뭐가 만나가지고 상호작용에 의해 가지고 뭐, 뭐가 되고 단백질이 어떻게 만 이런 얘기하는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전혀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하지도 않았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만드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과학적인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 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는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음을 믿기 때문에 그것이 사실임을 우리는 깨닫는다. 그렇게 눈에 보이는 세상은 눈에 보이는 물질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들어졌다라고 바울이 삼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그런데도 어떤 사람이 유대교로 돌아간다면, 이런 사실을 무시하고 돌아간다면 나는 결코 그 사람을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뒤로 물러가서 멸망에, 그런 사람들처럼 멸망에 이르지 말고 끝까지 믿어서 혼의 구원에까지 우리는 이르러야 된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을 실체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존재하다는, 존재한다는 증거다. 그러니까 너희가 믿어야 된다. 오직 믿어야 된다. 라고 얘기하면서 조상들을 예를 들죠. 조상들은 그 믿음으로 이미 좋은 평판을 받고 다 천국으로 올라갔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음을 깨닫는 것도 그 믿음 때문 아니냐라고 지금 바울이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눈에 보이는 세상은 보이는 것들의 조합으로 만들어진 것이 결코 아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 예수님의 재림이 눈에 보이지 않고 새 예루살렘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너희가 안 믿을 게 아니라 이거 믿어야 되는 거다 라고 지금 바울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여기 보시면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죠. 세상을 창조하셨음을 우리가 믿는 것도 그것이 정말 실제로 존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존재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증거로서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의 증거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본격적으로 이제 믿음을 강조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적용 시간에 믿음과 관련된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믿음에 대해, 두 번째는 재림과 새 예루살렘에 대해, 마지막 세 번째는 혼의 구원에 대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이요, 믿음으로 살자라는 것을 주제로 나머지 말씀은 삶에 적용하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